지금 제 방 상태 심각합니다. 이불 정리도 안 되고 어제 갖고 나간 가방도 여기 있고 수건은 왜 저기 있으며 심각하죠? 그리고 이런데 지금 먼지도 다 쌓여있는 상태고 화장대도 엄청 더러운 상태입니다. 돌돌이는 왜 여기에?
그러면 방을 치우기 전에 잠옷부터 갈아입고 치우겠습니다.
퍼프 빨아뒀고, 그리고 얘는 최근에 엄마가 사다 주신 건데 일단 여기 뒀고, 화장대는 얘네를 안에 넣어봤자 맨날 맨날 꺼내 쓰기 때문에 그냥 밖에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잘 때 잘 쓰는 애들은 침대 옆에 그냥 꺼내뒀고요. 잠옷은 이제 갈아입을 거라서 그냥 여기 개켜뒀어요. 책상은 얘는 맨날 맨날 가지고 나가야 되는 애들이라 일단 그냥 꺼내뒀고, 어차피 가방에 들어갈 애들이라 상관없고, 그다음에 내년에 쓸 일력입니다. 크리스마스니까 얘 꺼내놨고요. 여긴 노트북 들어있고, 여기는 헤드셋하고 이어폰 정리해뒀어요. 그러면 끝내겠습니다.